미스터트롯 3초 끝나자마자 돈 전쟁 시작. 참가자들의 실제 재산 순위 최초 공개, 대중들 충격에 빠뜨렸다. 화려한 조명 아래 펼쳐졌던 미스터트롯 3분의 뜨거운 경연이 막을 내린 지 어느덧 시간은 흘러 2025년 6월 21일입니다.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던 무대의 열기는 잠시 식었지만 트로트 스타들을 둘러싼 진정한 쩐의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예술적 경쟁만큼이나 치열한 현실 세계의 생존 경쟁, 바로 자본의 논리가 지배하는 냉혹한 비즈니스 전장입니다. 과연 미스터트롯 3분 탑7 중 누가 가장 많은 상금을 거머쥐었을까요? 현재 업계 최고의 대우를 받으며 가장 뜨거운 러브콜을 받고 있는 멤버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지금 이 순간 진정한 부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 트로트 트렌드 연구소에서 그들의 실제 가치를 숫자로 그리고 그들의 숨겨진 이야기로 심층 분석해드립니다. 7위 추혁진, 트로트의 마지막 아이돌, 퍼포먼스로 길을 개척하다. 무대 위에서 한 마리의 흑표범처럼 돌변하는 남자, 아이돌 그룹 출신으로 세 번의 끈질긴 도전 끝에 마침내 탑7이라는 영광의 자리에 이름을 올린 추혁진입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의 팝에 세련된 감성과 폭발적인 에너지를 수혈하며 독보적인 퍼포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렇다면 2025년 2분기 그의 통장에는 어떤 숫자가 찍혔을까요? 먼저 그의 행사비는 회당 약 1천만 원 선으로 추정됩니다. 경연 직후 쏟아지는 러브콜 속에서 그가 3개월간 사회에서 6회 정도의 행사에 참여했다고 가정하면 약 4천만 원에서 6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탑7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의 또 다른 핵심 수입원입니다. 전체 수익을 멤버들이 균등하게 배분하는 구조를 감안했을 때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의 수익을 추가로 얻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TV조선의 스핀오프 예능 프로그램 고정 출연료도 그의 수입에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회당 약 800만 원, 총 3회 기준으로 약 2,400만 원을 더하면 추혁진의 2분기 총 수입은 최소 8,400만 원 이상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이 숫자만으로 그의 가치를 설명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추혁진의 진짜 자산은 바로 대체 불가능성에 있습니다. 그의 무기는 명확합니다. 첫째, 무대를 집어삼키는 압도적인 에너지와 춤입니다. 그의 춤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트로트의 구슬픈 정서를 현대적인 몸짓으로 재해석한 한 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둘째, 추스틴이라 불리는 강력한 코어 팬덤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그의 브랜드를 함께 만들어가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독보적인 포지션입니다. 그는 트로트계에서 유일무이한 아이돌 퍼포머로서 기성세대는 물론 Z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유일한 카드입니다. 아직은 패션, 음료, 게임 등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광고 시장에서 그의 잠재력은 폭발적으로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추혁진은 지금 누구도 가지 않은 길, 즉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며 자신만의 속도로 가장 단단하게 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미래 가치는 현재의 수치를 훨씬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6위. 남승민 돌아온 국민 손자, 기다림이 만든 가장 뜨거운 잠재력. 2025년 6월 9일 트로트계는 오랜 시간 기다려온 한 명의 별을 뜨겁게 맞이했습니다. 바로 국민 손자 남승민의 귀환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1분에서 이미 그 실력을 검증받은 그는 아역 배우 출신다운 안정적인 연기력까지 겸비한 준비된 멀티 아티스트입니다. 하지만 그의 2분기 수익 성적표는 탑7 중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약 1,200만원에서 2,400만원 수준으로 이는 음원 저작권료와 일부 상품 판매 수익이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바로 군 복무였습니다. 전역 직전까지 그는 어떤 방송이나 행사 활동에도 참여할 수 없었죠. 그러나 이것은 거대한 폭발을 앞둔 폭풍전의 고요함에 불과했습니다. 전역과 동시에 상황은 180도 반전되었습니다. 그를 기다려온 팬덤 승민들레에 억눌렸던 팬심이 무서운 속도로 소비력으로 전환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미 팬미팅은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방송가와 행사업계의 섭외 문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남승민의 진짜 힘은 바로 신뢰라는 무형자산에 있습니다. 과거 아르바이트와 공연으로 번 돈으로 직접 자신의 차를 마련했다고 밝히며 쌓아 올린 자수성가형 바른 청년 이미지는 광고주들에게 최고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건강식품, 보험, 은행 등 신뢰가 중요한 브랜드들이 그를 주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수익은 6위에 머물지만 하반기 성장 잠재력만큼은 탑 3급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응축해 만든 그의 폭발력은 이제 막점화되었습니다. 그의 진정성과 성실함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로 이어질 것이며 앞으로 그의 활약은 예측 불허의 파급력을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5위 최재명 조용한 거인, 국악의 날개를 달고 세계로 향하다. 그는 처음부터 화려하게 빛나는 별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돌 출신의 화려함도 노련한 베테랑의 여유도 없었죠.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그는 그저 국악을 전공하는 조용하고 진중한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그는 무대를 지배하는 거인이 됩니다. 국악의 깊은 한과 트로트의 대중적 정서를 완벽하게 직조해내는 남자, 바로 국트로트 천재 최재명입니다. 그의 2분기 수익은 탑7 내에서 중위권에 위치합니다. 행사비 회당 약 1천만 원, 전국 투어 수익, 방송 출연료 회당 약 800만 원 등을 모두 합산하면 약 7천만 원에서 1억 원 사이의 총 수입이 추정됩니다. 하지만 최재명의 가치는 현재의 원화 가치가 아닌 미래의 달러 가치로 평가해야 합니다. 그는 최근 한류스타상을 수상하며 이미 글로벌 시장으로 가는 티켓을 손에 쥐었습니다. 이는 곧 미스터트롯 재팬 출연으로 이어지며 그의 음악이 아시아 시장에서 통할 것임을 증명하는 신호탄입니다. 국악의 독특한 선율과 호소력 짙은 그의 목소리는 일본, 대만 등 아시아권에서 강력한 팬덤을 구축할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젊은 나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성, 그리고 겸손한 태도는 그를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듭니다. 그의 진가는 아직 대중에게 충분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가 가진 음악적 스펙트럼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지금은 조용하지만 가장 정확한 항로로 가장 멀리 날아갈 준비를 마친 사람, 그가 바로 최재명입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미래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4위. 충길 무대 위에 부활한 아버지의 이름, 진심의 무게. 그의 무대에는 유독 깊은 이야기가 흐릅니다. 목소리에는 닦아도 지워지지 않는 삶의 흔적이, 그 이름에는 아버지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과거 모세라는 이름의 실력파 발라드 가수로 활동했던 그, 오랜 무명과 대중의 기억에서 멀어졌던 그는 아버지의 이름을 빌려 충길이라는 새 이름으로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그리고 증명했습니다. 진심은 결코 시간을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의 2분기 수익은 실속형으로 요약됩니다. 회당 약 1,200만 원의 행사비와 전국 투어, 방송 출연료, 그리고 과거 히트곡의 저작권료 부활까지 더해 약 1억 원 전후의 안정적인 수익을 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수치 자체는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진 자산의 무게는 다릅니다. 그의 팬층은 과거 발라더 시절의 그를 기억하는 3040세대와 그의 진심 어린 노래에 위로받는 중장년층이 단단하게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는 모세와 충길이라는 두 개의 이름을 통해 과거와 현재를 잇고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졌습니다. 그는 화려하게 소리치지 않습니다. 대신 노래 하나로 모든 서사를 들려줍니다. 지금은 눈에 띄지 않는 중산층 트로트 가수처럼 보일지라도 가장 깊고 가장 오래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남을 아티스트. 그의 진정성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나는 우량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안을 선사하며 지속적인 팬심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인기보다 훨씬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3위. 천록담 잿더미에서 부활한 불사조, 고통을 제국으로 만들다. 탑7 중 그 이름만으로도 한 사람의 인생 전체의 무게가 느껴지는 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예명이 아니라 재탄생의 맹세이자 부활의 증거입니다. 그 이름은 바로 천록담입니다. 그가 자신의 정체가 가수 이정이었음을 밝혔을 때 공연장은 숨을 죽였습니다. 관객들은 한 명의 참가자가 아닌 인생의 폭풍우를 온몸으로 뚫고 나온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과거의 실수, 배신의 아픔, 그리고 암과의 사투까지. 경연 후 3개월간 그의 수입은 약 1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최고 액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렌즈로 그를 평가하는 것은 그의 가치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의 진정한 자산은 이벤트 출연료 명세서가 아닌 그가 스포트라이트를 떠나 있을 때 쌓아 올린 견고한 기반에 있습니다. 그는 제주에 세운 비즈니스 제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록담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날카로운 사업가입니다. 그의 유명한 제주도 카페는 단순한 영업장이 아니라 팬들을 위한 성지이자 땀과 끈기로 세운 공간입니다. 또한 음악학원과 기타 부동산 자산은 연예계의 불확실성과는 무관하게 꾸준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합니다. 만약 순자산 기준으로 본다면 천록담은 탑7 중 가장 부유한 멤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장 비싼 상품은 바로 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하나의 브랜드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회복, 두 번째 기회, 건강.
그는 이 모든 긍정적인 키워드의 살아있는 상징입니다. 건강기능식품, 보험 또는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한 제품의 광고주에게 천록담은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신뢰의 보증수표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그 어떤 광고 시나리오보다 강력한 설득력을 가집니다. 천록담은 무대 위의 시인이자 무대 밖의 CEO입니다. 그의 허스키한 목소리는 테크닉이 아니라 그가 겪어온 전투의 상처입니다. 그는 슬픔에 대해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슬픔 그 자체로 노래합니다. 그렇기에 천록담은 단지 부를 쌓는 것이 아니라 과거가 감옥이 아닌 황금 광산이 될 수 있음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강력한 메시지이자 영향력 있는 브랜드가 된 것입니다. 2위. 손빈아 안정성의 대가, 절대적 신뢰의 가치. 반짝하고 사라지는 스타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다른 길을 선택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꽃이 아니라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반석입니다. 미스터트롯의 문을 세 번 두드리고 세 번의 실패와 의심을 마주한 끝에 마침내 트로트의 교과서가 된 사람, 그가 바로 손빈아입니다. 3개월간 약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에 달하는 총 수입으로 손빈아는 꾸준함의 힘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의 수입 구조는 견고한 요새처럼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의 행사 출연료가 회당 약 1,800만 원이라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이유는 주최 측이 완벽함에 돈을 지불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실수도 사고도 없을 것이며 오직 최고 품질의 무대만이 있을 것이라는 보증. 그는 트로트계의 블루칩 우량주와 같습니다. 안전하고 늘 수익을 내는 투자처이죠. 신뢰의 얼굴. 다른 멤버들이 화려한 광고를 따낼 때 손빈아는 공익 캠페인, 문화 브랜드, 한복 홍보대사 등 그리고 신뢰도 높은 이미지를 필요로 하는 대기업들의 첫 번째 선택지입니다. 브랜드들은 순간의 화제성 때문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감 때문에 그를 선택합니다. 이러한 계약에서 오는 가치는 매우 안정적입니다. 조용한 리더. 손빈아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장 말이 많거나 눈에 띄는 멤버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탑7의 정신적 지주입니다. 겸손함, 프로페셔널한 태도, 그리고 팬들과의 깊고 단단한 유대감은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를 만들어냈습니다. 소속사와의 원만한 관계 역시 그의 지속가능한 성장 로드를 보장합니다.
손빈아는 커리어라는 마라톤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꾸준히 달리는 사람이 이긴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는 노래 한 곡을 파는 것이 아니라 품질과 믿음에 대한 약속을 팝니다. 그리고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신뢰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화폐입니다. 그의 안정성과 신뢰는 앞으로도 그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1위. 김용빈 왕관을 쓴 남자. 현재 가장 완벽한 트로트 스타. 그의 이름이 호명되던 순간 모두가 울었습니다. 7년의 공백, 공황장애 극복. 한편의 영화 같은 서사를 완성하며 마침내 미스터트롯 3분의 진, 이된 남자, 바로 김용빈입니다. 그는 단순히 우승자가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상업적 가치를 지닌 트로트 스타입니다. 그의 2분기 수익은 모든 경쟁자를 압도합니다. 먼저 우승 상금 3억 원, 이것만으로도 그는 이미 다른 멤버들을 멀찍이 따돌립니다. 하지만 진짜는 지금부터입니다. 그는 최고급 코스메틱 브랜드와 1년 기준 약 3억 원에서 4억 원에 달하는 단독 광고를 체결했습니다. 업계 최고 수준인 회당 2,500만 원 이상의 행사비를 고려하면 3개월간 1억 2천만 원 이상의 행사 수익이 발생합니다. 전국 투어 및 방송 출연료, 신곡 금수저의 음원 및 앨범 판매 수입까지 더하면 그의 2분기 총 수입은 최소 4억 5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진짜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스타성에 있습니다. 아이돌급 비주얼, 진심이 담긴 서사, 감성적인 보컬, 그리고 사랑빈이라는 막강한 팬덤의 소비력까지. 광고주가 원하는 이미지, 방송국이 원하는 이야기, 팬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매력을 모두 갖춘 그는 단숨에 하나의 거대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현재 가장 부유하며 앞으로 가장 오래 정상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은 유일한 스타. 그가 바로 김용빈입니다. 그의 폭발적인 인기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자리매김했으며 그의 행보는 트로트 시장의 미래를 좌우할 것입니다. 진이라는 타이틀은 그에게 무한한 기회와 책임감을 동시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2위 손빈아, 안정성의 대가, 절대적 신뢰의 가치. 반짝하고 사라지는 스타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다른 길을 선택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꽃이 아니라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반석입니다. 미스터트롯의 문을 세 번 두드리고 세 번의 실패와 의심을 마주한 끝에 마침내 트로트의 교과서가 된 사람.
그가 바로 손빈아입니다. 3개월간 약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에 달하는 총수입으로 손빈아는 꾸준함의 힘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의 수입 구조는 견고한 요새처럼 구축되어 있습니다. 완벽함의 가치. 그의 행사 출연료가 회당 약 1,800만 원이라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이유는 주최 측이 완벽함에 돈을 지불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실수도 사고도 없을 것이며 오직 최고 품질이 무대만이 있을 것이라는 보증. 그는 트로트계의 블루칩, 우량주와 같습니다. 안전하고 늘 수익을 내는 투자처이죠. 신뢰의 얼굴. 다른 멤버들이 화려한 광고를 따낼 때 손빈아는 공익 캠페인, 문화 브랜드, 한복 홍보대사 등 그리고 신뢰도 높은 이미지를 필요로 하는 대기업들의 첫 번째 선택지입니다. 브랜드들은 순간의 화제성 때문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감 때문에 그를 선택합니다. 이러한 계약에서 오는 가치는 매우 안정적입니다. 조용한 리더. 손빈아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장 말이 많거나 눈에 띄는 멤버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탑7의 정신적 지주입니다. 겸손함, 프로페셔널한 태도, 그리고 팬들과의 깊고 단단한 유대감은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를 만들어냈습니다. 소속사와의 원만한 관계 역시 그의 지속가능한 성장 로드를 보장합니다. 손빈아는 커리어라는 마라톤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꾸준히 달리는 사람이 이긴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는 노래 한 곡을 파는 것이 아니라 품질과 믿음에 대한 약속을 팝니다. 그리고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신뢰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화폐입니다. 1위 김용빈, 왕관을 쓴 남자, 현재 가장 완벽한 트로트 스타. 그의 이름이 호명되던 순간 모두가 울었습니다. 7년의 공백, 공황장애 극복. 한편의 영화 같은 서사를 완성하며 마침내 미스터트롯 3의 진, 이 된 남자. 바로 김용빈입니다. 그는 단순히 우승자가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상업적 가치를 지닌 트로트 스타입니다. 그의 2분기 수익은 모든 경쟁자를 압도합니다. 먼저 우승 상금 3억 원, 이것만으로도 그는 이미 다른 멤버들을 멀찍이 따돌립니다. 하지만 진짜는 지금부터입니다. 그는 최고급 코스메틱 브랜드와 1년 기준 약 3, 4억 원에 달하는 단독 광고를 체결했습니다. 업계 최고 수준인 회당 2,500만 원 이상의 행사비를 고려하면 3개월간 1억 2천만 원 이상의 행사 수익이 발생합니다.
전국 투어 및 방송 출연료, 신곡 금수저의 음원 및 앨범 판매 수입까지 더하면 그의 2분기 총 수입은 최소 4억 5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진짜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스타성에 있습니다. 아이돌급 비주얼, 진심이 담긴 서사, 감성적인 보컬, 그리고 사랑빈이라는 막강한 팬덤의 소비력까지. 광고주가 원하는 이미지, 방송국이 원하는 이야기, 팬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매력을 모두 갖춘 그는 단숨에 하나의 거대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현재 가장 부유하며 앞으로 가장 오래 정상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은 유일한 스타. 그가 바로 김용빈입니다.